안녕하십니까, 태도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하산하는 길에 봄에도 여기에서 표고를 봤습니다. 그때는 백화고였죠. 근데 오늘 가을입니다. 비가 좀 내리고 있는데 약간 소강 상태입니다. 소나기가 온다고 그랬는데 오다가 지금은 그친 상태입니다. 날파리가 엄청난데 저 위에까지 좀 당겨 보겠습니다. 높아서 멋집니다. 정말 멋진 그림입니다. 이렇게 시기를 정말 잘 맞춘 것 같습니다. 예. 정말 예쁘고 정말 아름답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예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